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신 이 시멘트 벽이 바로 수맥파로 인해서 갈라진 그런 것입니다. 이 수맥파는 벽뿐만 아니라 바닥, 도로 또는 그 위에 이동되어 있는 바위 같은 것들마저도 쪼갭니다. 예, 지금 이 벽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맥파가 있는 어, 그 지점 위에 어, 쌓은 그런 벽입니다. 그럼 이렇게 깊이 갈라지죠. 이런 벽돌도 마찬가지입니다. 벽돌이 이렇게 쌓아놓은 벽이 이렇게 갈라지면 어, 이 밑에, 땅 밑에 수맥파가 지나간다고 보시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수맥파 때문에 갈라진 그런 도로입니다. 여기는 아스팔트 도로죠. 콘크리트 도로. 역시 수맥파가 있으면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지반 침하가 일어나서 이게 어긋나게 되죠. 어, 집에 수맥이 있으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전자제품이나 가전제품의 고장이 잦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잔병치레를 하죠. 이 집으로 이사 온 후 고혈압이나 당뇨가 생겼다든가, 또는 가족들이 자주 감기에 걸린다든가, 또는 아이가 코를 흘리거나 자주 가족들이 훌쩍거린다. 또 집이 음산하거나 무섭다. 벽이나 바닥에 금이 간다. 산소는 무너지거나 잔디가 안 자라고 빨리 시든다. 그리고 가축이 사산을 하거나 잘 안 된다. 이외에도 여러 증상들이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주요 수맥파 위에 살고 있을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수맥은 이렇게 생긴 순국산 황동으로 만든 이 수맥 탐지봉으로 측정을 합니다. 어, 시중에는 안테나처럼 쭉쭉 뽑아서 쓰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러나 그런 것들은 대부분 안에가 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다소 불편해도 마디를 끼워서 쓰는 이런 것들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이거는 저희가 순 국산 황동으로 국내에서 제작한 그런 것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마디를 끼웁니다. 그러면 이거는 아주 정확하죠. 그리고 쓰실 때는 어, 수맥 측정하실 때는 이 끝을 약간 이렇게 내려서 어, 들고 가면 수맥이 있는 데 가면 이게 X자가 되고, 수맥이 끝나면 이게 옆으로 이렇게 펼쳐지죠. 수맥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대책입니다. 첫째, 이사를 하는 겁니다.
또 수맥파가 심하지 않으면 동판을 깔면 됩니다. 동판을 깐, 까는 문제는 어, 제가 찍어 놓은 동영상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맥을 측정하실 때는 처음엔 이 수맥 탐지봉을 끝을 약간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삼십 도 정도. 그리고 수맥이 없는 데서는 이렇게 벌어져 있지요. 그리고 수맥이 있는 데 들어가면 천천히 갑니다. 그럼 지금 가운데를 겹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겹쳐서 예, 자꾸 흔들흔들 하긴 합니다. 이게 수맥이에요. 수맥을 벗어나면 다시 또 이렇게 열리죠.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편안하게 들고 가면, 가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예, 수맥 있는 데서 이렇게 겹치죠. 겹쳐서 또 흔들흔들 합니다. 그리고 수맥을 벗어나면 이렇게 열리죠.
지금 이 수맥이 있는 산소입니다. 저 경상도 어느 산소인데요. 어, 이 도시에서 이분이 제일 큰 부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작고하셔서 들어가시고 난 다음부터 이 집안이 모두 다 망하고 그 후손들이 다 떠났다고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 저희가 측정해 봤더니 수맥이 가득하고 또 보시는 것처럼 앞에 이렇게 어, 물이 감싸주지를 못하고 그대로 흘러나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어떤 사람들이 무슨 가루를 뿌리거나 뭘 여기다 묻거나 또는 어떤 의식을 행하면 명당으로 변한다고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혹세무민입니다. 지구 중심에서 일어나서 나오는 기운을 자기가 무슨 수로 그걸 막겠습니까? 어, 미혹되지 마시고 산소의 수맥이 있을 때는 다른 곳으로 이장을 하거나 또는 화장을 해서 모실 일입니다.
여기는 어느 분 아파트입니다. 어, 아파트가 괜찮은지 감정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왔습니다. 이 관룡자로 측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이 아파트에 명당에 혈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다시 가보죠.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 집은 명당의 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수맥 탐지봉을 가지고 혹시 수맥은 있는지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예, 수맥입니다. 수맥이 있으면 이렇게 교차가 돼서, 예, 서 있어도 이렇게 수맥이 있는데 이렇게 흔들흔들하지요. 결론적으로 이 아파트는 명당의 혈은 없고요. 이 수맥만 아주 강하게 흐릅니다. 흔히 동판을 깔면 괜찮다. 그래서, 어, 시험용으로 동판을 준비해 왔습니다. 동판을 깔고 다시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 동판이 마치 벽지 같죠? 그럼 이, 음, 동판을 엎어 놓으면 바닥에 이렇게 착 붙습니다. 동판을 까실 때는 동판과 동판 사이 이음매를 반드시 겹치게 깔아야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겹치게 깔아야 됩니다. 겹치게 깔지 않으면 그 사이로 수맥의 힘이 모아서 같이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동판과 동판 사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겹치도록 이렇게 해서 깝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장판이나 매트를 덮으면 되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어, 이건 이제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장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판을 걷고 동판을 이렇게 깔고 장판을 위에다 덮으면 되는 거죠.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전체가 수맥입니다. 그래서 우선 침대만이라도 이렇게 동판으로 가려가지고 어, 수맥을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폭 육십 센티미터, 길이는 이 미터입니다. 이렇게 잘라서 석장을 잘라서 어, 겹치게 서로 동판과 동판 사이를 겹쳐야 됩니다.
이렇게 붙입니다. 동판과 동판 사이는 반드시 겹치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리스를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대로 매트리스를 놓으면은 동판이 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이걸 테이프로 다 붙여야 됩니다. 주무시는 것만이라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하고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매트리스를 덮어보겠습니다. 네, 이 댁의 그 침대 밑에 동판을 깔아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모서리에 보니까 이렇게 동판이 밖으로 나오는군요. 어쩔 수 없지요. 뭐. 이렇게 수맥을 차단하려면 동판을 이렇게 깔고 매트리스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면 되는 겁니다. 들어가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열려요. 다시 나오면 다시 X자가 되고요. 이런 걸로 봐서 여러분, 수맥이 있는 집은 반드시 매트리스 밑에다가 동판을 깔고 그 위에 매트리스를 덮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렸는데 일주일 정도 생활을 하셨는데 아침에 눈뜨기도 아주 편하고 그전처럼 몸이 가라앉거나 또 힘든 그런 증상이 없어졌다고 하는 그런 반가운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